안녕하십니까. 저 경철이 형님 외아들 결혼식에 왔습니다.
한 번만 딱 마주 봐주세요, 그냥.
지금 웨딩 촬영 중인가 본데 저도 한켠에서 찍어봅니다.
네, 내리실게요. 일단 내리신 다음에 한 칸만 더 찍을게요.
자, 세상에 존재하는 보셨습니까? 아, 어경 사장님.
자, 스톱. 신랑 가시면 안 되고 옆에 한 번만 서주세요. 네, 옆에 한 번만 같이 서서 손 잡아주세요. 예쁘게 손 한 번만 잡아주세요. 신랑 조금 더 가까이요. 많이 가까이요. 쓱 밀고 들어오시면 돼요. 네, 손은 조금만 낮, 네, 손은 조금만 낮춰 잡으실게요. 네, 신랑 지금 옆으로 조금만 떨어지실게요. 드레스에 신랑님이 너무 가려주세요.
어우, 벤틀리 택시.
이렇게 해서 꽃을 한 번만 찍어주시고 이제 얼른 찍고 저희 들어갈게요.
<laughs> 아이디어 죽이네.
마주보세요, 그냥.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철형님 축하드립니다. 야, 외아드님이 결혼식을 하시는군요.
네, 그렇게 계실게요. 신부님, 손 너무 이렇게 보다 살짝.
오경 사장님,
네.
부럽네. 나도 옛날 옛적 옛날 꽃날 저런 적이 있었는데 몸매는 저거 저러긴.
하, 하부 파트너 사장님 외아들이 결혼하십니다.
축하드려요.
우리 사진 하나 찍을까? 이쪽으로 와봐. 어이.
어, 저기 신랑 신부를 배경으로.
이쪽으로 신랑 신부를 배경으로 이렇게 해서 신랑 신부가 나오게. 신랑 신부,
아, 안 나오잖아.
신랑 신부 나오기 좀 잡아봐. 옆으로 좀 이동해. 카메라 감독이 이렇게.
아니, 오빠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그렇지.
옳지. 자, 사진 찍습니다. 준비하세요. 하나, 둘.
신랑이 안 보이는데? 보인가? 신랑이 어디 갔어?
신랑 어디 갔지?
<laughs> 갑자기 신랑이 없어졌어.
<laughs> 신랑을 찾아라. 그럼 또 돌랑을 찾아라.
저기다 저기.
아, 이쪽으로 오십초. 신랑을 배경으로 찍게.
그때 그러니까 열 살 정도 됐구나.
네, 진짜 어릴 때.
그래, 네. 아빠한테. 아, 참. 아, 나 이거 사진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
어이, 김 사장 이쪽으로 오소.
얼굴이 너무 크잖아.
아, 신랑 옆으로 딱. 옳지. 여기 여기 눌러줘야 돼요. 카메라 맨 밑에. 자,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해.
예.
이거 아니야?
축하드립니다. 네.
배용준 닮기도 했다.